어, 도플라밍고다, 도플라밍고.
네, 안녕하세요. 길게입니다.
뭐가?
네, 오늘은 또
플라밍고, 플라밍고. 여기. 뭐가? 어디? 도플라밍고 피규어. 아.
이게 뭐 클로랑 비슷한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도플라밍고.
여기엔 없어. 그거 그냥 박스야.
아, 그럼 어딨어?
자, 합니다.
저기 전시장.
아, 에이, 길이 길렸네.
아, 좋은 게 안 나오네.
어.
나와라, 좋은 것.
진짜 같은 거 같다. 가짜 같은 진짜.
네, 나왔네.
숫돌이 사지마. 앉아.
내려와.
앉아. 앉아, 조용히 해.
왜 얘?
너 거기 창문 좀 열어. 반 지났어.
반만.
저 여기 앉아있어.
이거 뭐죠?
뭐해?
마사지야.
아,
시원하지 않아?
제작을 이게 제가 259개까지 올렸습니다.
봐봐. 보고. <laughs> 근데 이거 뭐야, 누나? 옥사람. 이건 뭐야?
수아도 눕고 싶어?
이건 딱 봐도 요거 이렇게 하는 거고.
이게 밀어붙이는 덱.
어. 오, 피규어 대박 귀여워.
이게 밀어붙이는 덱입니다.
언니 수아 봐봐.
아, 대박 귀엽다.
언니 여기 눕고 싶다고.
<laughs>
어?
여기 눕고 싶다고.
아. 아, 가만히 놔둬.
뭔가 짱 무서워.
좀 이따가 나중에 있으면 실패하면 이거 살 거야. 어, 피규어 개 귀여워. 아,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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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말랑말랑 느낌 좋다. 어.
이제
아, 진짜 말랑.
내가 이거 걸려.
아, 뭔데?
이상하지 않아?
아, 이상해. 내가 이거 뭔지 알려줄까?
그거 있어, 종이.
막을 게 없는데.
다 나와 있는 거.
이거 있잖아. 미니언이야. 미니언. 이렇게 되기 전 모습. 바로 태어났을 때 그 모습. 나는 얘를 갖고 싶어.
먹이고 싶어?
아, 야, 야, 나와. 나, 아이, 나와. 됐어, 포기할래. 안 나올 거 포기할래, 난.
네, 빨리 나와야 됩니다.
용하네.
안 나와서 포기할래, 난.
수아야, 아빠의 이름
안 나와.
여기가
됩니다.
그냥 가만히 앉아있어.
몸빵이 좋은 것도 하고.
오. 아, 이거 나 이거 뭔지 아는데.
너 멍멍이 지금.
이거 교보문고에서 이거 사려고 했거든.
엄마.
어.
근데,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못 샀어.
리필하는 거야, 리필하는 거야.
아, 좋은 것. 자, 이제 밀어붙입니다. 이렇게.
어떡해.
화이트에 리필색 넣는 거야. 화이트에 있던 거 다 쓰면은 그걸 넣는 거야.
이번에
엄마, 소환.
아, 그럼 이거 딱 돼가지고 여기 그거 다 쓰면 여기 딱 넣으면 되겠네.
응, 응, 응.
어.
귀여워.
어, 이거 내가 어릴 때 쓰던 건데 쓰다가 버렸어.
수아 잘 거야?
다 써서.
엄마 또 소환.
아, 이거 오랜만에 본다. 이것도 리필하는 건데.
이렇게 하는 겁니다.
어. 자.
밀어붙이는 덱 좋죠?
아, 이거 원래 닫는 거 있었는데.
제가
닫는 거.
네.
무섭게 닫는 거.
여기에서 좋습니다. 이게.
오, 렌즈 신기하다, 이거 렌즈. 아닌가?
아,
렌즈가?
렌즈 일회용.
시끄러운데 양해 부탁드립니다.
워터 렌즈?
일회용.
어, 1이면.
아, 나가야겠다.
좋아.
끼고 있어.
아, 진짜? 배너가 죽겠다. 그러다가 약간
아, 같이 이게 들어가겠습니다. 자, 한쪽으로만 이게 밀려 붙이는 덱이라서 몸빵 경우 골렘을 먼저 앞으로 나와야 됩니다. 갑니다. 아, 지고 있는데. 네, 클로랑 비슷한 게임이라서 아, 밀어붙이기가 이게 흑기사? 물, 이게 밀어붙입니다. 이런 덱입니다. 이렇게 막 쏘합니다. 아, 몸빵 좋은 애가 나와야 되는데 가져가야 됩니다. 이제 갑니다. 밀어붙여 그냥. 자, 질 수밖에 없습니다. 포기할까지 아니네. 이쯤에 포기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이겼네요. 좀 교교 이긴 것 같습니다. 내가. 와, 좋습니다.
뭐야? 왜 이렇게 됐지? 이걸 한번 사용해볼까요? 최대 8개까지 사용이 가능하네요. 이렇게. 됐습니다. 전투. 예. 네, 제가 그러면 필리핀 가가지고 또 게임을 하겠습니다. 갑니다. 아, 이거 필수를 좀 씁니다. 아니네. 얘들이 체력이 약하네. 한번 각. 이게 바로 밀어붙이는 덱이라고 하는 겁니다. 다 강한 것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다 밀어붙이는 덱입니다. 악마의 소환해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브정과 해적, 흑기사가 있네. 네, 저는 그냥 학간 스타일이어서 아, 좋았어. 브라보. 완벽한 승리. 이렇게 가면은 400이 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거. 덱에서 덱에 들어가서 좀 올릴 수 있는 건 다 올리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 목표는 성위입니다. 성위. 일단 궁수를 맨 처음에 내보내는 게 좋아요. 저한테.
이렇게 놓으면 안 되겠는데. 아, 다 그러면 안 되는데, 얘. 아, 닭을 까고 있네. 제발, 엘스만 돼. 엘스가 아니고 뭐니까? 자, 이제 밀어붙이겠습니다. 이 다음은 갈 수 있겠습니다. 진짜 갈 수 있겠습니다. 제가 조금 밀어붙이는데 좋아요. 조금 아니고 완전 좋아요. 이게 밀어붙이는 게 좋더라고요. 네, 이겼네요, 이것도. 브라보. 또 이겼네요. 아, 좋아. 완벽한 승리. 이게, 아, 좋아요. 따봉, 따봉. 투따봉. 아, 좋아. 네, 이건 알나 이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뭐 382. 예. 네, 이제, 아, 다시, 레공아. 응? 네, 좋은 게 낫네요. 아, 뭐가 흑기사는 안 좋을 것 같아요, 뭐가. 네. 그러면은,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구독까지 꾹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까지 빠이빠이.